텃밭이 정글이 됐어. 잡초를 뽑아야지. 들어봐. 이거 엄마가 딴 상추다. 우리 집 상추. 일단 상추를 깨끗하게 잘 헹궈주고, 우리 밭에서 나온 청양고추도. 우와, 되게 튼실튼실한데?
대파 큰 거 절반만.
고추 때려 넣어. 파 때려 넣어. 진간장 한 스푼, 스푼, 세 스푼.
매실액기스가 없으시면 설탕을 넣으셔요.
나는 매실액 없으니까 설탕. 집에서 받아온 들기름 한 숟갈. 큼직하게 고춧가루 한 숟갈. 다진 마늘 조금 깨 넣고 듬뿍듬뿍 넣고
이 상추가 아주 부드럽고 여리거든요.
애기 다루듯이. 아, 파는 맛있는 냄새 난다. 찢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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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찢어. 진작에 찢어 놓을걸. 음, 맞네. 음, 맛있다. 음, 맛있어. 음, 맛있다. 성공. 상추 겉절이 성공.